어, 제 채널이 단순히 팁만 전해드리는 채널이 아니라 어쨌든 성장일기 때문에 오랫동안 우리가 많은 어, 돈을 벌 수 있는, 돈을 벌게 되는 사업의 구조를 만드는 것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 사업이 반짝해서 돈을 많이 버는 꿀팁이나 뭐 지름길 같은 걸로 돈 버는 게 아니라 사업을 하는데 큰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힘내고 어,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어, 마인드를 좀 다잡을 수 있는 좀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최근에 제 아내가 어, 경품이 추천돼 가지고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겨-, 선물로 받았어요. 그래서 시간이 될 때 이번 주에 좀 책을 좀 읽었는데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은 좋은 내용이 있어서 어, 좀 소개해주고 싶어서 만들었어요. 어, 누구에게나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직장을 하는 사람이든 어, 이제 자기 가정을 또 자기 삶을 책임지는 성인이라면 어, 삶 가운데 정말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위기나 어려운 일들이 생기게 되죠. 이럴 때 두 가지 사람으로 나뉜다고 해요. 일단 첫 번째는 스트레스가 있을 때 이 스트레스를 극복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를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계속 고민하고 걱정하면서 살아가요. 길을 걷다가 계속 그것을 고민하고 운전하다가도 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고가 나게 돼요. 이 불행이 또 다른 불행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면 두 배의 스트레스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두 배의 스트레스로 또 다른 고민들과 하다 보면 이 불행은 또 다른 불행을 만들어내요. 삶이 정돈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다른 불행을 만들어내고 또 다른 불행은 또 다른 불행을 만들어낸다고 말한답니다. 네, 반면에 어떤 사람이 있냐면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식사량을 조절한답니다. 식사량. 그리고 일정한 때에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자기 시간을 정돈을 한대요. 일단 식사량을 조절하면 배부르지 않기 때문에 욕망, 욕심이 뭔지 구분할 수 있게 되고 또 어, 머리가 맑아져서 운동하고 싶어진다고 합니다. 운동. 여러분 그렇잖아요. 배가 부르면 정말 게을러져요. 잠을 자고 싶어하고 움직이고 싶지 아니하고 자기가 편하게 뭔가 하고 싶은 욕망이 생겨요. 근데 배부르지 않도록 내가 조절하게 되면 어 이제 귀찮은 것이 아니라 이제 머리가 맑아지고 뭔가 활동하고 싶어하고 운동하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머리가 맑아지기 때문에 판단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게 되면 불필요한 만남, 그렇죠? 뭐 야식이나 밤 늦게 불러내는 술 친구 같은 거, 불필요한 만남을 이제 절제할 수 있는 거죠. 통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런 것들이 지금 나에게 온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결이, 이것이 해결되어지면 나에게 스트레스가 더 이상 없어지고 나에게 발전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내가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제, 어, 저, 저를 돌아봐도 그러지 못했어요. 식사량을 조절한다는 개념 자체를 못했죠. 물론 이건 하나의 방법적인 거예요. 내 안에, 내 삶에 수많은 스트레스가 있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내 패턴을 좀 더 바꾼다는 생각을 못 해봤었거든요. 그러나 그냥 이거를 어, 운으로 그냥 친다는 거예요. 운. 어, 나에게 불행한 일이 생겼어? 아, 난 운이 없어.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이 불행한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그냥 가지고 있고 이 불행한 것은 또 다른 불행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 불행은 또 다른 불행, 또 다른 불행, 점점 삶을 통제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반면에 정신을 차리고 식사량이나 여러 가지 나의 삶의 패턴을 다시 한번 정돈하게 되면 욕망, 욕심을 구분하고 운동을 하게 되고 판단력이 올라가고 불필요한 만남을 이제 정돈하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우리 사업, 아, 수업, 사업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이제 스트레스가 있을 거예요. 이제 불운이라고 하죠. 안 좋은 일들이 우리한테도 많이 올 텐데 그래서 그냥 운이 안 좋다, 아, 재수 없다 라고 생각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나의 삶의 변화가 있으면 좀 더 발전적이고 그 어려움들을 분명히 극복해서 성공할 수 있는 우리 사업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저희 제 채널을 구독하는 모든 이들이 물론 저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있을 거고 더 훌륭하게 성장하게 될 분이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숫자, 뭐 돈 더 많이 버는 거, 얼만큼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사업자 성공을 하게 됐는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함께 어, 좋은 사업가가 되고 좋은 사업가가 또 좋은 사업을 통해서 더 좋은 일들을 하게 되는 어, 우리 채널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